1분 건강체조 맑은 영혼 이승아입니다. 우리 함께하며 오늘도 건강하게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뇌 활성화를 위한 대각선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은 어깨 넓이로 11자로 벌려주시고요. 이제 제기차기 먼저 할 거예요. 제기차기는 상체와 하체를 연결해주는 장요근 운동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왼발부터 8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발 바꾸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하셨습니다. 이 장요근이 조금만 위치가 위아래가 달라도 요통의 원인이 되거든요. 이 제기차기 많이 해주시고요. 이 제기차기를 활용한 뇌 운동으로 대각선 운동 들어갑니다. 자, 처음에 왼발이 들으면 대각선이기 때문에 반대손이 만나게 됩니다. 이렇게 하시는 게 대각선 운동이에요. 자, 앞에 8번 하겠습니다. 준비. 왼발부터 천천히 시작. 하나, 둘, 8번 갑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잘하셨어요. 뒤로 갈 건데요. 뒤도 마찬가지로 준비 동작하고 왼발이 가면 오른손이 만나야겠죠. 뒤에는 조심하셔야 돼요. 잘못하면 탁 부딪히시면 손가락 다칠 수가 있으니까 방향만 맞춰서 해보세요. 자, 왼발, 오른손 갑니다. 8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셨어요. 요번에는 잘하시니까 이 앞뒤 동작을 합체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앞에 2번 하시고요. 뒤에도 2번 하시는 게 한 세트예요. 8세트 갑니다. 자, 준비하시고 왼발, 오른손 만날 거예요. 시작. 하나, 뒤로 2번, 앞으로. 앞에 2번, 뒤에 2번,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여섯, 둘, 셋, 2번, 일곱, 둘, 셋, 마지막 여덟, 둘, 셋, 넷. 잘하셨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함께 뇌 운동을 해봤습니다. 많이 하셔서 뇌 활성화를 위해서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